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주방 찬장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이 믿고 구매한 식품 중 적어도 한두 가지는 여러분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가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매일 아침 채소를 볶을 때 사용하는 그 식용유가 사실은 폐기되어야 할 기름을 재활용해 만든 유해 물질일 수도 있습니다. 요리의 풍미를 위해 넣는 간장 한 스푼의 허용 기준치의 세 배가 넘는 나트륨이 함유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심지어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분유나 단백질 보충제에 위험한 공업용 화학물질이 섞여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일부 비양심적인 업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식탁 깊숙이 침투해 있는 광범위하고도 조용한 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터디의 건강 비결, 터디입니다. 오늘 저는 비장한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진료 현장에서 너무나 많은 안타까운 사례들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건강을 각별히 챙기셔야 할 노년층 환자분들께서 몸에 좋다고 믿고 선택한 식품들이 오히려 매일 자신을 서서히 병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식품업계가 소비자들에게 절대 알리고 싶어 하지 않는 불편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치고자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시중에 유통되는 식품 중 가장 위험한 가짜 식품 열한 가지를 공개할 것입니다. 각 항목은 여러분이 반드시 인지해야 할 치명적인 건강 위험 요소를 숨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저는 단순히 위험을 알리는 데 그치지 않고 여러분이 가정에서 손쉽게 가짜 식품을 구별해내는 방법과 나와 내 가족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올바른 식품 선택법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여러분은 노년에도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누릴 자격이 있습니다. 탐욕에 눈먼 기업들의 이익을 위해 희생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중요한 정보가 가득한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내용을 메모해 두셨다가 실생활에 꼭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건강 지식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청하고 계신다는 표시로 댓글에 숫자 일 분을 남겨주세요. 이는 정보 수집 로봇이 아닌 실제 시청자분들과 소통하고 있음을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십일 위, 가짜 간장, 삼분의 간장. 십일 위는 한국인의 밥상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필수 양념, 바로 간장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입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갑작스러운 혈압 상승이나 다리 부종, 호흡곤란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는 고령 환자분들을 자주 뵙게 됩니다. 검사 결과 혈중 나트륨 수치가 위험 수준을 초과한 경우가 많은데, 그 원인을 추적해보면 단순히 음식을 짜게 먹어서가 아니라 매일 사용하는 가짜 간장이 문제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교의 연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판매되는 간장 제품의 약 삼십 퍼센트가 전통 방식의 자연 발효 간장이 아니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들은 오랜 숙성 기간을 거치는 대신 화학적 공정을 통해 단 며칠, 심지어 몇 시간 만에 만들어집니다. 이른바 삼 분의 간장이라 불리는 이 가짜 간장은 염산을 이용해 콩 단백질을 강제로 빠르게 분해하여 만듭니다. 여기에 옥수수 시럽인 액상과당, 먹음직스러운 색을 내기 위한 카라멜 색소, 그리고 발효된 듯한 향을 내는 합성 향료를 섞어 제조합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맛을 내기 위해 첨가되는 소금과 보존료의 양이 기준치를 훨씬 웃돈다는 점입니다. 미국 국립심장연구소에 따르면 이러한 화학간장 한 스푼에는 무려 이천 밀리그램이 넘는 나트륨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는 건강한 성인의 하루 나트륨 권장 섭취량 전체와 맞먹는 양입니다. 셔터스탁, 심혈관 질환이나 고혈압, 신장 질환을 앓고 계신 어르신들이 이런 간장을 매일 섭취한다면 그 결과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혈압 급상승으로 인한 두통과 뇌졸중 위험 증가는 물론 과도한 나트륨을 배출하느라 신장 기능이 급격히 저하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혈관 수축으로 심장에 과부하가 걸려 심근경색의 위험까지 높입니다. 건강을 지키시려면 전통 발효 혹은 양조 간장임이 명확히 표기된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진짜 간장은 가격대가 조금 더 높고 색이 인위적으로 검지 않으며 병바닥에 자연스러운 침전물이 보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첨가물 목록이 지나치게 길거나 삼 분의 간장 비율이 높거나 일회 제공량 당 나트륨 함량이 비정상적으로 높다면 구매를 재고해 보십시오. 저렴한 간장으로 아낀 몇천 원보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이 훨씬 더 소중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십 위, 화학 처리된 해삼. 다음 십 위는 부와 건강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고급 식재료입니다. 바로 해삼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시중에는 영양 덩어리가 아닌 포름알데히드와 산업용 표백제로 범벅이 된 화학 해삼이 유통되고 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권에서 해삼은 귀한 보양식으로 대접받습니다. 진짜 해삼은 단백질과 천연 콜라겐, 미네랄이 풍부하여 관절 건강, 피부 미용, 면역력 증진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그러나 워낙 고가에 거래되다 보니 이익을 노리는 가짜 제품의 주요 표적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럽 식품안전저널에 따르면 가짜 해삼은 저급 해삼이나 아예 다른 재료를 유해한 화학 용액에 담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무게를 늘리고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 산업용 명반을 사용하고 색을 밝게 하기 위해 과산화수소를, 그리고 부패 방지와 형태 유지를 위해 일 급 발암물질인 포름알데히드까지 사용합니다. 심지어 모양을 잡기 위해 공업용 접착제가 쓰이기도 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가짜 해삼에 잔류하는 포름알데히드는 체내에 축적될 경우 간과 신장을 손상시키고 면역체계를 무너뜨립니다. 해독 능력이 떨어진 노년층에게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또한 명반과 산업용 표백제는 신경계 질환과 만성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진짜와 가짜는 어떻게 구별할까요? 진짜 해삼은 색이 균일하지 않고 짙은 갈색이나 회갈색을 띠며 표면이 거칠고 자연스러운 무늬가 있습니다. 물에 불렸을 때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이 살아납니다. 반면 가짜 해삼은 지나치게 검고 번들거리며 표면이 매끈하고 만졌을 때 끈적거립니다. 특히 코를 찔러오는 화학약품 냄새나 비정상적인 비린내가 난다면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 가장 확실한 방법은 시세보다 터무니없이 저렴한 제품을 피하고 원산지와 인증이 확실한 곳에서 구매하는 것입니다. 출처가 불분명한 해삼보다는 계란, 생선, 두부와 같이 안전성이 검증된 단백질 급원을 선택하는 것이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구 위는 한국인의 식탁에 매일 오르는 국민 반찬, 바로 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먹는 김 중 일부는 바다 근처에도 가보지 못한 전분과 색소로 만든 가짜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스탠퍼드 대학 식품과학 저널의 충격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시중에 유통되는 수백 가지 김 제품 중 약 삼십 퍼센트가 실제 해조류가 아닌 전분, 산업용 색소, 합성향료의 혼합물이었습니다. 가짜 김은 원가 절감을 위해 저렴한 타피오카나 고구마 전분에 합성 청색 염료를 섞어 만듭니다. 이때 사용되는 염료가 식용이 아닌 공업용인 경우도 있어 문제가 심각합니다. 여기에 질감을 내기 위한 결합제와 김향을 흉내내는 인공향료를 뿌려 완성합니다. 미국 암연구소는 가짜 김에서 검출된 일부 산업용 색소가 대장암 및 간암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소화기가 약한 노년층이 이를 섭취할 경우 위장 장애는 물론 간과 신장의 독성 물질이 축적되어 심각한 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짜 김을 피하기 위해서는 제품 뒷면에 원재료명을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진짜 김은 김, 소금, 기름, 참기름, 웃들기름, 정도로 성분이 단순합니다. 만약 이해하기 어려운 화학 성분 이름이 나열되어 있거나 합성색소가 포함되어 있다면 피하십시오. 육안으로는 진짜 김은 약간 검초록빛이나 갈색빛이 돌고 불빛에 비추어 보았을 때 얇고 조직이 불규칙합니다. 반면 가짜 김은 두껍고 지나치게 반질거리며 태웠을 때 플라스틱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김은 매일 먹는 식품인 만큼 믿을 수 있는 브랜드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장기적인 건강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팔 위. 가짜새우, 성형새우. 팔 위는 단백질 보충을 위해 자주 권장되는 해산물, 새우입니다. 하지만 시중에는 어묵 반죽과 전분, 화합물질을 섞어 금형에 찍어낸 가짜 성형새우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전문가조차 육안으로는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정교합니다. 옥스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재구성 새우가 전 세계 시장에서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가짜 새우는 저렴한 잡어나 흰살 생선을 갈아 만든 반죽에 타피오카 전분, 젤리 같은 식감을 주는 카라기난, 그리고 새우처럼 보이게 하는 착색료를 섞어 만듭니다. 이를 새우 모양 틀에 넣고 압착하여 실제 새우의 줄무늬와 꼬리 모양까지 흉내냅니다. 유럽 식품안전청은 이천이십이 년 보고서에서 가짜 새우의 가장 큰 문제는 제조 과정에 쓰이는 화학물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진짜 새우와 같은 붉은 빛을 내기 위해 산업용 표백제를 쓰거나 유통기한 연장을 위해 과도한 방부제를 첨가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화학물질은 노년층의 신장 기능을 악화시키고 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짜 새우를 구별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색을 보십시오. 진짜 새우는 색이 불규칙하고 약간 투명하지만 가짜는 색이 인위적으로 균일합니다. 둘째, 냄새를 맡아 보십시오. 신선한 바다 냄새가 아닌 플라스틱이나 화학약품 냄새가 난다면 의심해야 합니다. 셋째, 단면을 확인하십시오. 진짜 새우는 결대로 찢어지는 근육 섬유가 보이지만 가짜는 어묵처럼 매끈하고 균일한 단면을 보입니다. 가능하면 껍질이 붙어있는 원물 형태의 새우를 구매하거나 신뢰할 수 있는 수산시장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칠 위. 가짜 사프란, 염색된 옥수수 수염. 칠 위는 붉은 금이라 불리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향신료, 사프란입니다. 그러나 시중에 유통되는 제품의 사십 퍼센트는 옥수수 수염이나 플라스틱 실을 염색한 가짜입니다. 사프란은 꽃 한 송이에서 단 세 가닥의 암술머리만 얻을 수 있어 매우 귀합니다. 진짜 사프란은 우울감 개선, 기억력 강화, 항산화 작용 등 노년층 건강에 유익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높은 가치 때문에 위조품이 기승을 부립니다. 운식량농업기구에 따르면 가짜 사프란은 옥수수 수염을 붉게 염색하거나 다른 꽃잎, 심지어 붉은색 실을 섞어 양을 늘립니다. 스위스 독성학 연구소는 가짜 사프란에 사용된 합성 염료가 위점막을 자극하고 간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진짜 사프란을 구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물 테스트입니다. 진짜 사프란을 따뜻한 물에 넣으면 서서히 은은한 황금빛이 우러나오며 십 분 이상 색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가짜는 물에 닿자마자 붉은색이나 진한 주황색 물감이 빠지듯 색이 변합니다. 또한 진짜는 꿀과 건초가 섞인 듯한 독특한 향이 나지만 가짜는 아무 향이 없거나 화학 냄새가 납니다. 사프란은 절대 저렴할 수 없는 향신료입니다. 파격적인 가격 할인은 일단 의심해 보시고 건강을 위해서라면 강황과 같은 안전한 대체 식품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육 위. 가짜 제비집, 플라스틱 및 돼지껍질. 육 위는 아시아권에서 최고의 효도 선물로 꼽히는 제비집입니다. 하지만 시중 제품의 약 이십오 퍼센트가 돼지껍질이나 공업용 젤라틴, 심지어 플라스틱으로 만든 가짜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진짜 제비집은 면역력 강화와 세포 재생에 도움을 주어 회복기 환자나 노년층에게 귀한 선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태국 출라롱콘 대학의 연구팀이 오백 개 샘플을 분석한 결과 네 개 중 한 개는 가짜였습니다. 가짜 제비집은 젤라틴이나 돼지껍질을 녹여 실처럼 굳히거나 물에 녹지 않는 합성 폴리머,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싱가포르 국립보건연구소는 이러한 가짜 제비집 섭취가 장폐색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소화력이 약한 어르신들에게는 소화되지 않는 플라스틱 성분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하얗게 보이기 위해 처리된 표백제와 보존제는 간과 신장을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가짜를 피하려면 불림 테스트를 해보십시오. 진짜 제비집은 물에 불리면 크기가 육, 칠 배로 커지면서도 섬유 조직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가짜는 녹아서 흐물거리거나 반대로 플라스틱처럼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또한 진짜는 약간의 비릿한 단백질 향이 나지만 화학 냄새가 난다면 가짜입니다. 고가의 제비집보다는 계란, 두부, 생선과 같이 검증된 단백질 식품이 영양학적으로나 안전성 면에서 훨씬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굳이 제비집을 구제공해 주신 스크립트의 후반부 오 위 일 위 및 결론을 전문적인 어조로 다듬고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적절한 이미지 태그를 포함하여 재구성했습니다. 전문가용 유튜브 스크립트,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가짜 식품 십일 선, 파트 이.
오 위. 가짜 분유, 멜라민 혼입. 오 위는 인류 역사상 최악의 공중보건 스캔들을 일으킨 주범입니다. 바로 멜라민 분유입니다. 이천팔 년 삼십만 명이 넘는 영아들에게 신장 결석을 일으킨 이 산업용 화학물질은 지금도 영양 보충이 필요한 노년층에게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하버드 의과대학 저널에 따르면 가짜 분유는 단순히 제품을 희석하는 수준을 넘어 필수 영양소를 값싼 전분이나 독성 물질로 바꿔치기하는 범죄 행위입니다. 가짜 분유는 타피오카 전분, 밀가루, 합성설탕, 심지어 산업용 표백제를 섞어 겉보기에만 하얀 가루로 만들어집니다. 악덕 제조업자들의 논리는 단순합니다. 하얗고 물에 녹기만 하면 소비자를 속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끔찍한 점은 단백질 함량 검사를 통과하기 위해 멜라민이라는 독성 물질을 첨가한다는 것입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멜라민이 플라스틱, 접착제, 난연제를 만드는 원료이며 인체 유입 시 치명적인 피해를 준다고 확인했습니다. 멜라민은 질소 함량이 높아 검사 장비상으로는 단백질 수치가 높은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영양가가 전혀 없는 독극물입니다. 체내에 축적되면 결정화되어 신장 결석, 급성 신부전, 사망까지 초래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저하되는 노년층에게는 그 위험성이 배가됩니다. 존스 홉킨스 대학의 연구는 아주 미량의 멜라민이라도 장기간 섭취하면 영구적인 신장 손상을 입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의 이천이십삼 년 보고서에 따르면 이 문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위조범들은 더 정교한 포장과 가짜 인증서로 무장하고 있습니다. 노년층의 영양 보충을 위해 분유를 선택하실 때는 반드시 검증된 브랜드를 선택하고 대형마트나 약국 등 공식 채널을 이용하십시오. 소셜미디어의 과장 광고나 비정상적으로 싼 제품은 여러분의 신장을 담보로 한 위험한 도박일 수 있습니다. 사 위. 가짜 와인, 메탄올 함유. 사 위는 여유와 낭만의 상징인 와인입니다. 하지만 그 병 속에는 실명과 뇌 손상을 유발하는 산업용 독성 알코올, 메탄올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적당량의 레드 와인은 노년층의 심혈관 건강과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유럽 식품의약품안전청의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전 세계 와인의 약 이십 퍼센트가 가짜이거나 유해 물질이 섞인 제품이라고 합니다. 가짜 와인은 포도 대신 저급 알코올에 물, 설탕, 색소, 인공향료를 섞어 만듭니다. 떫은 맛, 탄닌감, 을 내기 위해 식용 금지된 화학물질을 넣기도 합니다. 가장 치명적인 것은 메탄올의 함유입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에 따르면 메탄올은 체내에서 포름알데히드와 포름산으로 변화하여 시신경을 파괴하고 뇌 손상을 일으킵니다. 해독 능력이 떨어진 어르신들은 소량 섭취만으로도 위험할 수 있습니다. 섭취 후 십이에서 이십사 시간 뒤 극심한 두통, 메스꺼움, 시야 흐림 증상이 나타난다면 메탄올 중독을 의심해야 합니다. 가짜 와인은 병과 라벨, 심지어 큐알코드까지 정교하게 위조합니다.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뢰할 수 있는 주류 전문점이나 대형 유통 채널을 이용하십시오. 유명 산지의 와인이 터무니없이 싸다면 백 퍼센트 가짜입니다. 또한 코르크 상태나 라벨 인쇄 상태를 꼼꼼히 살피고 마셨을 때 이상 증상이 있다면 즉시 음용을 중단하고 병원을 찾으십시오. 삼 위. 가짜 소고기, 성형육 및 고기 접착제. 삼 위는 한국인의 힘의 원천, 소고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드시는 그 고기가 사실은 잡고기와 부산물을 고기 접착제로 붙여 만든 가짜일 수 있습니다. 소고기는 노년층의 근육 유지에 필수적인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미시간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재구성 소고기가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저렴한 돼지고기, 오리고기, 심지어 닭껍질 등을 갈아서 소고기 향과 색소, 결착제를 넣고 압축해 만듭니다. 엠아이티 연구팀은 이것이 단순한 사기를 넘어 건강에 위협이 된다고 지적합니다. 선홍빛을 내기 위한 표백제와 유통기한을 늘리기 위한 과도한 보존제, 아질산나트륨 등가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발암 가능성을 높이고 간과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또 다른 형태는 고기 접착제, 트랜스글루타미나아제를 사용해 자투리 고기를 붙인 스테이크입니다. 이 효소 자체보다는 오염이 문제입니다. 여러 고기 조각을 붙이는 과정에서 표면에 세균이 고기 내부로 들어가 갇히게 됩니다. 이 경우 덜 익혀 먹으면 식중독 위험이 매우 큽니다. 진짜 소고기는 자연스러운 마블링과 결이 있지만 가짜는 색이 지나치게 균일하고 인위적인 결이 보입니다. 구웠을 때 과도한 거품이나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 싼 가격에 현혹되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정육점이나 대형마트에서 원산지가 확실한 고기를 구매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우유는 자연이 준 선물, 꿀입니다. 그러나 시중 제품의 삼십오 퍼센트는 벌이 만든 것이 아니라 공장에서 만든 설탕 시럽 덩어리입니다. 심지어 일부 제품에서는 방사성 물질까지 검출되었습니다. 진짜 꿀은 면역 강화, 소화 돕기 등 노년층에게 약이 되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코넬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많은 제품이 고과당 옥수수 시럽에 증점제와 색소, 향료를 섞어 만들어집니다. 가짜 꿀은 진짜 꿀의 효능은 전혀 없고 오히려 혈당을 급격히 올려 당뇨와 비만 위험을 높입니다. 더욱 우려되는 것은 일부 밀수된 가짜 꿀에서 검출된 항생제와 중금속, 그리고 텍사스 대학 연구에서 발견된 세슘 백삼십칠 같은 방사성 물질입니다. 이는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치명적인 독소입니다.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구별법이 있습니다. 첫째, 물에 넣어 보십시오. 진짜 꿀은 덩어리져서 천천히 풀리지만 가짜는 설탕처럼 빠르게 녹습니다. 둘째, 휴지에 떨어뜨려 보십시오. 진짜 꿀은 몽글하게 맺히지만 가짜는 물처럼 스며듭니다. 하지만 이조 기술이 발달한 만큼 가장 안전한 방법은 품질 인증을 받은 브랜드나 신뢰할 수 있는 양봉 농가에서 직접 구매하는 것입니다. 싸구려 꿀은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는 설탕물일 뿐입니다. 일 위. 플라스틱 쌀, 합성수지. 대망의 일 위는 우리의 주식인 쌀입니다. 믿기 힘들겠지만 감자 전분이나 심지어 플라스틱으로 만든 쌀이 식탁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쌀은 한국인의 에너지원입니다. 하지만 운 식량농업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아시아 일부 지역에서 가짜 쌀 유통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는 전분을 쌀 모양으로 뭉치거나 심한 경우 공업용 플라스틱 수지로 만들어집니다. 독일 독성학 연구소는 이러한 플라스틱 쌀이 섭취될 경우 소화되지 않고 장내에 축적되어 장폐색이나 천공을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내분비 교란과 장기 손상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가짜 쌀을 피하려면 태우기 테스트가 효과적입니다. 진짜 쌀은 구수한 탄 냄새가 나지만 가짜 쌀은 플라스틱 타는 역한 냄새가 나며 녹아내립니다. 또한 물에 넣었을 때 뜬다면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일부 진짜 쌀도 뜰 수 있습니다. 밥을 했을 때 식감이 고무 같거나 냄새가 이상하다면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너무 불안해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국내 유통 시스템은 비교적 안전합니다. 다만 출처 불명의 포대쌀이나 비정상적인 저가 쌀은 피해하시고 인증된 브랜드의 쌀을 구매하신다면 안전하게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결론 및 마무리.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 식탁을 위협하는 가짜 식품들의 실체를 확인했습니다. 다소 충격적이고 불안한 내용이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상의 목적은 공포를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아는 힘을 드리는 것입니다. 시장의 모든 식품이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양심적인 생산자와 기업들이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진짜와 가짜를 구별할 수 있는 안목을 갖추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기억하시고 식품을 고를 때 한 번 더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충분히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아는 만큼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